아, 아 맞다. 나 오늘 배당 못 받았는데? 받았어?
아, 그래?
예.
그럼 이 프로는 하루 쉬지 뭐. 응? 여러 가지로 복잡할 텐데.
그래 하시오. 뭐 이 손에 잡히겠어?
예?
아우 진짜 비밀 유지 각서를 받든지 해야지 정말. 죄송해요. 아니 근데 사실 뭐 별것도 아니잖아요. 뭐 이런 걸 비밀로 해요.
학폭이 또 뭐야? 어? 애들 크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.
얘 언제야? 휴가 써?
아니에요. 재훈이 엄마가 가기로 했습니다.
사실관계는 확인이 된 건가? 응? 증인도 세우고 그러나? 야, 그 애들 싸움에 너무들 하네.
오늘 점심 때와는 사뭇 입장이 다르시네요.
아니 뭐 형사사건도 아니고 애들끼리 주고받은 얘기를 입증하는 게 좀 그렇잖아요. 서로 상처받지 않게 뭐 잘 마무리해야죠.
그쪽 부모는 만나봤나?
예. 근데 아직 화가 많이 나 있더라고요.
선배, 내 친구 중에 초등학교 선생님이 있는데 그 학폭위 관련해서 뭐 준비할 거 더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.
그래, 고마워. 근데 경찰 고소가 문제예요.
고소?
경찰? 이건 안 될 말이지. 그 당장 취하라고 해.
아직 뭐 그럴 의사가 없대요.
이런 된장맛을.
이것들이 대한민국 검사를 뭘로 보고 어디서 고소해? 너 검사라고 했어? 근데도 취하를 안 한대?
됐어, 하지 마.
취하해도 가정법원 소년부로 가겠네요. 그 정도 건이면 경찰서장의 직권으로 법원에 송치합니다.
법원까지? 아니 열한 살 꼬마가 뭘 그렇게 큰 잘못을 했다고 판사 앞에까지 가. 아니 사과했는데 뭐, 뭐, 뭘 더 바라고?
사과했으니까 취하라는 건 일방적인 생각이죠. 피해자 입장은 다르죠. 재훈이가 욕을 한 건 맞잖아요. 이번 기회에 경찰서랑 법원 가보면 느끼는 게 있겠네요.
음. 느끼는 거야? 아니 대체 열한 살짜리가 뭘 느껴야 됩니까?
지난주에 중고거래 사기건으로 들어왔던 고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그러더라고요. 자기가 좀 더 일찍 세상 만만치 않은 거 알았으면 이렇게는 안 됐을 거라고.